안녕하세요. 살림을 하다 보면 아, 이런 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아이템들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8년차 주부로서 집안 살림을 두 배로 편하게 만들어주는 내돈내산 쿠팡 추천템 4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옷장의 옷들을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저처럼 어깨마다 뿔이 생겨 입을 때마다 뽕 제대로 올라가고 그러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저처럼 세탁소에서 받아온 철사 제품의 기본 형태의 옷걸이를 계속 쓰시진 않으신가요? 그래서 저는 쿠팡에서 이 라운드 옷걸이를 구매해 보았어요. 평소에 봤던 옷걸이와는 모양이 좀 다르지요? 옷걸이 잘못 골라서 옷 버리게 되면 너무 마음 아프잖아요. 그래서 제 옷을 위한 작은 투자라고 생각해서 기본 옷걸이에서 라운드 형태의 옷걸이로 다 바꿨습니다. 아이 둘을 키우다 보니 매일매일 쏟아져 나오는 빨래가 정말 산더미예요. 거기에 어떤 날은 흰색 옷들과 나머지 색상이나 검정색 옷이 있어서 나눠서 돌리기 애매할 때가 엄청 많잖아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주는 세탁 이염 티슈가 있어요. 이 제품은 옷 색깔 구분 없이 그냥 돌려주기만 해도 분리세탁의 고민을 해결해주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 형광증백제, 그리고 옷에서 엄청 흘러나오는 화학염료까지 싹 흡수해주니 이제는 요거 없이는 세탁기를 돌릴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이 제품은 단순히 이염만 방지해주는 게 아니라 다양한 화학물질을 흡착해주어 이름 자체가 빠이염 세탁 안심 티슈예요. 주방 양념통들은 어디에 보관하고 쓰시나요? 저희 집은 서랍형 수납 공간이 없어서 양념통들을 꺼내 쓰기에 불편했었는데요. 이 슬라이딩 선반을 사용해서 수납장 선반에 위아래 설치해주니 정리가 되지 않았던 주방이 이렇게 깔끔하게 변해 좋았어요. 허리를 숙이지 않고서도 슬라이딩을 이용해 필요한 제품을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자동 센서 휴지통이에요. 원래는 한샘에서 산 수동 스텐 휴지통을 썼었는데요. 이거는 매번 휴지통을 열 때마다 발을 밟아야 돼서 아이들은 아직 힘이 약해 휴지통을 열려면 힘을 많이 줘야 되어서 불편했어요. 이 제품은 따로 누르는 거 없이 휴지통 뚜껑에 손을 대면 0.3초 만에 자동으로 열어지는 센서가 있어 휴지통에 닿지 않고도 간단히 버릴 수 있어 좋아요.
또한 발동작을 인식하는 킥 센서도 있는데 저는 딱히 킥을 추천하진 않아요. 깔끔한 흰색이고 다리가 있는 형태라 휴지통 밑에도 깔끔하게 매번 청소할 수 있어 좋아요. 클린텍트 기술이라는 게 있어서 자동으로 12시간마다 소량의 오존을 발생시켜 1분 동안 휴지통 내부의 세균 90%를 박멸시켜줘요. 휴지통 자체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고 냄새도 잡아주어서 좋아요. 오늘은 잘 사용 중인 쿠팡 추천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은 물건을 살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시나요? 저는 물건을 살 때면 갑자기 구매하지 않고 고민을 오래오래 고민하는 편이에요. 이게 과연 필요할까 아닐까, 가격이 괜찮은 건지 아닌지 등등 여러 가지를 고민하다 보면 시간만 가고 에너지만 소비가 되더라고요. 이번 소개해드린 쿠팡템들은 고민 고민하다가 산 제품이어서 에너지 소비도 되었지만 또 제품이 주는 장점이 너무 유용했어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구매 기준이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